I think you're really cool.
ASAP 내 반쪽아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나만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Hello everybody. Welcome back to Jessica's Reading Class. 자, 오늘은 2021년 3월 모의고사 중에 20번 지문 다뤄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교재에는 1번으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이런 문제 처음부터 본문 들어가나? 아니죠. 보기부터 보라고 했죠. 자, 보기에서 어떤 단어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여기서 힌트를 얻고 가야 돼. 시간 절약을 위해서. 자, 보시면 1번에 봤더니 뭐 조직, 의사소통, 어허. 2번에 자기 조직, 그다음 3번에 직장 동료, 그다음에 뭐 자기개발 동료. 아, 공통된 부분, 조직, 동료. 아, 조직 간에서 동료 간에 뭐 어떻게 해라 이런 내용 나오겠네. 자, 이렇게 큰 틀 잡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부터 1분 30초 동안 여러분들 풀고 온 다음에 답을 찾고 나서 본문 분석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Are you ready? Go! 오케이, time's up. 여러분 다 풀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시간 재고 다 풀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본문 분석 들어갈 거예요. 자, 답은 몇 번? 그렇죠. 2번이죠. 자, 왜 2번이 되는지를 우리 살펴보도록 합시다. 외부자의 관점으로 자기 조직 비판하라. 이게 그럼 주제문이란 얘기지. 그럼 이게 본문 내용의 어느 부분에 있는지 찾아볼게요. 자, 1번 문장부터 보시면 자, no matter what your situation is. 여기 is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자, no matter what은요, 어떠하든 이런 뜻인데 뭐가 어떠하든, 그럼 여기 주어를 갖다가 여기다 싹 넣어주라는 얘기죠. 그치? 그러니까 당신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건 상관없이 자, whether you are an insider or an outsider 한 번 더 얘기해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이 내부자라는 거는 어떤 조직의 내부자라는 건 뭡니까? 한마디로 조직의 일원이야. 그쵸? <clears throat> 뭐 직원으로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고요. <clears throat> Excuse me. 자, 아웃사이더는 그러면 <clears throat> 밖에서 있는 사람. 예를 들면 뭐 했을까요? 뭐 컨설팅.
컨설팅 해주는 업체에서 사람을 데리고 왔어. 뭐 그런 경우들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이 안에서 일하는 그 직원이든지 아니면 외부에서 들어온 그 사람이든지 간에, 자, 여러분은 이럴 필요가 있어. 자, 필자가 뭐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 하면 중요하다 그랬죠. Need to라고 했어. You need to become the voice challenges today's answer, yesterday's answers라고 했어요. 여러분이 뭐가 될 필요가 있어? 목소리가 될 필요가 있대. 어머, 선생님, 사람이 어떻게 목소리가 돼요? 자, 이건 굉장히 상징적으로 빗대어서 얘기를 한 거죠. 자, 목소리, 어떤 목소리? 이런 목소리. challenges 할 수 있는 목소리. 오케이, challenge 나왔어. challenge 우리 단어 정리해볼까? 자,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거. 도전 또는 동사로 도전하다. 자, 두 번째, 이거 참 많이 나왔죠. 역경, 어려움, 문제점. 그렇지만 또 다른 뜻이 있어요. 이의를 제기하다. 여기서는 이의를 제기하다로 해석하는 게 적절하겠다. 자, 그러면 지금 관계대명사 that 뒤에 challenges s 나왔고, 아, 얘 지금 동사 바로 나와줬으니까 얘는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구나. 오케이. 자, 목소리는 목소리인데 어떠한 목소리? 어제의 그 정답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목소리. 자, 어제 대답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과거에 우리 이렇게 하자라고 정해놓은 그 틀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조직 내에서 어떤 룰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예를 들면 뭐 조직 내 정해진 뭐 규칙 이런 거죠. 자, 그런 게 이미 있어. 정해놓은 게. 근데 그게 항상 맞진 않죠. 그리고 해가 바뀔수록 그걸 새로운 사람들과 적용을 했을 때 그 룰이 안 맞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거는 잘못된 것 같습니다 라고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그러한 목소리를 여러분들이 그런 목소리가 되어야 된다. 자, 그럼 여기서 눈치 빠른 사람들은 답을 2번으로 찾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라는 거. 자, 그래서 2번 문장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 think about the characteristic. 자, 우리가 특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특징? That 이하한 특징. 자, 역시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치? 자, 어떠한 특징이냐면 make outsiders valuable to an organization. 자, make 목적어, 목적보어. 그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외부자들이 가치가 있는 조직에 있어서 가치가 있게끔 만드는 그 특징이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자. 한마디로 외부자가 왜 중요한데? 왜 중요? 그러면 그 역할은 뭔데? 이거죠. 자, 그러면 그 사람들의 역할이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여기 다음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They are the people. 자, 그들은 말이죠. 그들은 누구야? 아까 얘기했던 아웃사이더들이지. 그치? 외부자들.
외부에서 온 사람들은요. 자, 어떠한 역할을 한 사람들이냐? Who 이하한 사람들이다. 관계대명사, 역시 주격 관계대명사 have the perspective. 관점을 갖고 있어요. Perspective는요, 관점이란 뜻도 있고 원근법이란 뜻도 있지만 이 지문 자체가 미술에 관한 게 아니잖아요, 얘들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땐 관점으로 해석하는 게 적절하겠다. 자, 관점은 관점인데 어떠한 관점이냐? To 이하한 관점이에요. 자, 뭐뭐 하는 관점? 보는 관점이야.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인데 그 문제는 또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받고 있지요. <clears throat> 자, 내부자들이 너무 가까워서, 오케이, too to 용법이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자, too to에는 지금 부정어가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뜻 자체를 부정의 의미를 넣어서 해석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So that can't로 바꿀 수도 있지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부자들끼리, 직원들끼리 가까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notice, 인지를 못해. 인지를 못하는 그러한 문제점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야. 오케이? 역할 중요해. 자, 또 어떤 사람들이냐면 또 어떤 역할 갖고 있어? 자, 이게 이제 역할 첫 번째 이렇게 보면 될까요? 두 번째 역할. 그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냐면 역시 아웃사이더들이죠. 이 사람들은 have the freedom, 자유를 갖고 있어. 뭐 할 자유? 뭐 할 자유야? Point out, 지적할 자유예요. These problems, 이러한 문제들. 자, 이러한 문제들이라는 건 뭡니까? 앞에서 얘기한 뭐 이거죠. 다른 걸 표시해 볼게요. 주제문은 노란색. <laughs> 자, 요거는 뭘 지칭하느냐? 문제는 문제들인데 이거야. 그들이 너무 가까이 있어서 볼 수 없었던, notice, 알아채지 못했던 그 문제들, 그거죠. 그치? 이거를 가리키는 거지. 자, 그 문제들을 자유롭게 지적할 수가 있어. 왜? 나는 이 사람들하고 이해관계가 없거든. 그리고 자, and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who 이하의 동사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이 사람들은 어떤 역할을 했냐? The ones criticize 한 거예요. 비판한 거야. Them, 그것들을. 이 them이 가리키는 거는 뭐다? 이 문제점. 문제점을 얘기하는 거죠. 문제점을 비판해. 근데 자, 내부자들끼리 만약에 서로가 고발을 한다거나 예를 들면 뭐 보스한테 또는 보스의 어떤 잘못을 갖다가 내가 그 더 상위 조직에 뭔가 고발한다거나 그러면 불이익이 생길 수도 있잖아, 있는 사례들이 있잖아요. 자, 그렇지만 외부에서 온 컨설팅 업체에서 이런 작업을 한다라고 했을 땐 그 사람들은 객관화돼 있고 이 조직과 이해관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without risking their job or their career. 그들의, 그러니까 그 외부자들이죠.
자, 외부자들의 자기네들 그 직업과 그 포지션과 그 다음에 그 career, 그 경력, 일에 대한 risking, 위험 부담이 없이 자유롭게 그 문제점 지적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비판하는 그러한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의 두 가지 역할을, 이런 중요한 역할을 얘기를 해줬어요. 오케이. 자, 그런데 항상 외부자들을 갖다가 매번 모든 조직 내에 어떤 의사결정이 일어나거나 일을 할 때 다 외부에서 들어올 수가 없잖아. 자, 그러면 어떻게 하자는 얘기냐면요. 이거죠. 그 다음. 자, part of adopting an outsider mentality. 아, 그러니까 자, 외부자들의 사고방식을 adopt, 채택하는 거예요. 채택하는 그러한 일부는요. 자, 그것은 어떠한 효과를 가져오냐? 자, is forcing yourself. 여러분 자신을 갖다가 to부정사 하도록 강요하는 거야. 만드는 거. 내가 원치 않아도 이제 외부자로서 어떤 그런 사고방식, 자세를 내가 취하잖아. 내가 비록 그 안에서 일하는 직원이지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to look around your organization. 여러분 조직을 둘러볼 수 있게, 둘러보게 돼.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거죠. 어떠한 상태로? 요거죠. 이 부분. 주제와 직결되는 부분이지. 아, this disassociated. 자, 이러한 disassociate, associate는 무슨 뜻이에요? 이거는 연결된 거죠. 근데 dis가 붙었으니까 분리된 거야. 분리되고 그 다음 less emotional, 덜 감정적인 관점을 가지고, 그러니까 분리되고 감정적이지가 않아. 그러한 관점 뭐예요? 즉 객관화된 거죠. 객관화된 시각을 갖고서는 조직을 바라보게 되는 거야. 그 내부 조직을 보게 된다. 이 얘기죠. 뭐 했을 때? 내가 이러한 아웃사이더의 사고방식을 채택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결과죠. 오케이. 결국엔 이렇게 하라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 아, 마지막이 아니고 이제 4번 문장에서 지금 독자의 호응을 이끌어내는 질문을 합니다. 자, if you didn't know your coworkers, 만약에 여러분이 동료들을 몰라요. 잘 몰라. 그리고 didn't feel, 지금 and를 기준으로 해서 병렬 구조. 자, didn't에 지금 동사 두 개 걸립니다. 여러분 동료 잘 몰라. 그리고 feel 이런 느낌 없어. bonded라는 거는 bond라는 거는 결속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결속되어져 있는 그러한 느낌이 없어. By them, by your shared experiences. 여러분이 그 공유된 그 경험에 의해서 그들과 결속이 돼 있는 이 그들은 누구야? coworkers죠. 자, 동료들과 결속이 돼 있다는 느낌도 없다라고 치면 what would you think of them? 여러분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얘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 결국에는 뭐라고 생각하겠어? 객관적, 오히려 주관적, 객관적. 그치? Not close잖아. 그치? 안 친해.
이 얘기야. 내가 그 동료들하고 안 친해. 아까 close라 그랬잖아요. 근데 얘네랑 나 안 친해. 그냥 얘네랑 뭐 결속력도 없다고 그렇게 가정했다면, 즉 이거는 누가 느끼는 거야? 외부자들이 느끼는 거죠. 보는 시각이, 아, 느끼는 시각? 이렇게 얘기합시다. 느끼는 부분. 외부 컨설팅 업체에서 봤을 때는 동료들에 대해서 몰라요. Do I know you? 너 몰라. 너 몰라. 근데 자, 그리고 나는 이 사람하고 아무 이해관계가 없어. 그치? 그죠? 어떤 그 공유된 그 뭐 그런 거 없어. 자, 그랬을 때 어떻게 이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겠냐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아, 객관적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문제 현상 자체를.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 이게 이제 주제문하고 또 연결이 되는 거죠. If you may not have the job security, 여러분이 어떤 그 직업의 안정성 또는 confidence, 자신감이 없을지도 몰라요. 자, 근데 뭐 할 그러한 자신감이냐? 여러분들이 그 경영진한테, 그러니까 보스죠. 위에 사람들한테 여러분의 mind, mind는 여러분 명사로 쓰이면 생각 또는 사고방식, 동사로 쓰면 뭐뭐 하는 걸 꺼리다. 그치? 자, 그럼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으니까 자기 생각 또는 사고방식, 이거를 갖다가 speak, 표명할 수 있는 그러한 자신감이나 그 다음에 job security, 내가 이렇게 비판적인 사고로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내 포지션에 위협이 없어. 내 직장에 내가 뭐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 거라는 그러한 안정성. 그게 여러분이 없을지도 몰라요. 그치만 어떻게 된다? You make these outsider assessments of your organization on your own. 이거죠. 어떻게 할 수 있지 않아? 이거지. 그러니까 당신이 만들 수는 있잖아요. 이러한 외부자의 평가. 여러분 조직에 대한 외부자 평가는 여러분들이 외부자로서 했던 그런 평가는 시각은 만들 수 있지 않느냐. 여러분 스스로 독자적으로. 그치? 자, and 그리고는 사용할 수도 있지 않느냐. 그치? can에 지금 동사 두 개 걸리는 거죠. 여러분 또 사용할 수도 있어요. What you determine. determine이 결정하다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판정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하는 게 더 적절하겠다. 판정하다, 결정하다는 뜻이 있죠.
자, 뭐가 옳고 그른 거를 이제 판정을 했어. 자, 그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의 그 경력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사용할 수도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따라서 답은 외부자의 관점으로 자기 조직을 비판적으로 바라봐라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아까 외부자의 역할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얘기를 한 거고요. 외부자, 그러니까 외부에서 뭔가 컨설팅을 들어왔을 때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수가 있고, 그런데 이걸 외부에서만 늘 찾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직원으로서 내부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지만 그 조직의 일원으로서 외부자처럼 외부자와 같은 그런 객관적인 시각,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조직을 평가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거는 결국 내 일에도 발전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주제문은 2번이었고 그 주제에 관련된 문장은 앞에도 나왔고, 그쵸? 뒤에서 이렇게 또 붙이게 해줬고, 오케이. 그럼 요거를 우리가 도식화 한번 해봤어요. 자, 요거죠? 이렇게 막 그림으로 나타내봤어요. 자, 그림으로 보시면, 자, 매핑을 해봤어. 자, 이게 이제 하나의 조직인 거죠. 조직이야. 조직 내에서. 자, 그 안에 이제 내부자들이 있어. Insiders. 그러니까 서로 얘네는 동료야. 근데, 너무 이제 가까이 지냈어. 그러니까 진실을 말하지 못해. 그러니까 아니면 또는 알아채지도 못했어. 그래서, oh, you're good looking. 칭찬해. 너 좋아. 응, 알아, 알아, 알아. 근데 뭔가 어떤 문제점에 있어서는 객관성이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상징적으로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해봤어요. 근데 외부자들이 봤을 때는 뭐야 쟤네. 쟤 아닌데. Good looking 아닌데. 이런 객관적인 시각을 가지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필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결국 무엇이냐 이거죠. 자, 내부자들끼리도 말이지. 외부자 같은 객관적 시각으로 조직을 분석하고 평가하라는 거죠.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으로 말이죠. 오케이? 자, 여기서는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내용은 이 정도 하고요. 어법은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자, 요거 하나만 볼게요. 어법은 지금 요거 관계대명사 what이 나왔으니까 요 간단히 살펴보면 관계대명사 what은 말이지. 자, 특징이 뭡니까? 앞에 선행사가 있나요? 선행사가 없어요. 즉 is 뒤에 지금 명사 없죠. 선행사 없고 얘는 지금 동사잖아. 그치? 선행사 없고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오케이? 자, 이 정도 구조적인 특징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20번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오케이? See you next time.